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eighth of June twenty twenty-five, uh, Satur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and 한미반도체 and 미래반도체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슬라가 오늘 새벽에 영 점 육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애프터 마켓에도 영 점 이삼 퍼센트 떨어졌고요. 단기장으로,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요. 샤오미가 그 에스유브이 전기차 신차를 출시를 했는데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그러는데 한 시간 동안 삼십만 대가 판매가 됐다고 그러는데 비와이디가 아마 최근에 가격 인하를 포함해서 공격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런 모습에 아마 이런 배경들이 좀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테슬라 같은 경우도 미국하고 그 다음에 유럽에서 최근 판매가 좀 부진하면서 주가가 좀 조정을 많이 겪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음, 좀 호재로서는 어, 그 고객의 집까지 이제 무인으로 가는 거가 에, 예상보다 하루 빠르게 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율주행이나 로보택시에 관해서 물론 시장의 우려들도 있습니다만 초기에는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구글 웨이모하고 볼 때 가격이 훨씬 저렴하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음, 자율주행이라 그래도 비용이 너무 많이 들면 상용화에는 상당히 걸림돌이 많은데 테슬라는 굉장히 합리적인 비용으로서 그것이 가능한데 다만 지금 안정성 부분에서 조금 검증해야 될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를 어차피 활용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점점 정확해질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음, 시간을 갖고 좀 기다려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성장 동력은 굳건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가 최근에 급등했는데 금요일 날은 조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영 점 칠칠 퍼센트 내리고 애프터마켓에서는 하락폭을 조금 확대해서 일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지금 사월 초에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원 바닥을 찍고 나서 지금 십만 원대까지 올라왔는데요. 이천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초에 좀 좋았을 때 십팔만 원까지 올라갔었죠. 지금 음, 작년에 티씨 본더를 중국에 일부 조금 수출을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해서 아마 좀 반응이 좋았겠죠. 올해부터 아마 본격적인 수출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씨 본더는 아, 지금까지는 어, 그 규제 물량에 속해 있지는 않습니다. 미국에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지 알겠습니다만 중국 시장을 뚫으면 큐의 확대는 상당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다만 중국도 수출하는 마당에 삼성전자하고도 빨리 좀 계약이 됐으면 좋겠다. 삼성전자한테도 좋고요. 음, 그런 바람을 한번 가져봅니다. 그리고 이제 미래 반도체, 이제 이게 삼성전자 연구원들이 만들어 인데요. 어, 그 유통회사입니다. 그래서 국내에 에, 디디알 파이브, 에이치비엠, 에스에스디 이런 것들을 공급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제품을 중심으로 다른 회사 제품도 하고 있는데 중국 씨에스엠티에 지금 공급을 하도록 여러 가지 반도체 관련 제품을요, 최근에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 음, 반도체 유통사에서 글로벌 반도체 유통사로 좀 거듭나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월 초에 바닥을 찍고 나서 지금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어, 작년에 매출이 사천팔백칠십육억, 영업이익이 백이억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이 제일 안 좋았고 점점 회복이 되고 올해는 요거보다 훨씬 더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미래 성장 동력이 나쁘지 않으니까 미래 반도체 조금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 지금 오늘 새벽에 미국 증시가 좀 올랐는데요. 어, 지금 영국하고 중국하고는 상당히 좀 타협이 됐고 핵심 국가들하고 이제 칠월 초까지는 힘들고 구월 일일 정도까지, 구월 초까지는 어느 정도 협상이 마무리되지 않겠냐, 이런 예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